가을, 겨울철 비타민을 챙긴다면 귤만한 과일이 없는데요. 따뜻한 남쪽 지방에서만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았던 이 귤을 우리 광주시에서도 맛볼 수 있습니다. 광주시 감귤 연구소에서 육성한 하례조생 품종의 귤 맛은 어떨까요? 유한희 리포터가 알려드립니다.
미녀는 감귤을 좋아해. 자꾸자꾸 예뻐지면 나는 어떡해. 미녀는 안녕하세요. 광주시의 귀염둥이 리포터 유한입니다. 여러분, 광주시의 첫 감귤 수확 현장 속으로 지금 출발해보시죠. 여기?
과연 제가 생각한 귤이 맞을까요? 얼른 들어가서 확인해 봐야겠어요.
아유, 귀여워. 우와, 이거 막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잘랐을까? 아유, 얘 고생했다, 얘. 이렇게 태어나느냐고. 아유, 이뻐. <laughs> 와, 여러분 진짜 귤이에요, 귤. 제가 광주시 한복판에서 이렇게 귤을 볼 줄이야. 아, 이거 제주도에서만 봤었는데 한번 만져볼게요. 와, 진짜 귤인데? 안 되겠다. 우리 대표님 한번 만나볼게요. 대표님! 어머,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아니, 진짜 감귤이 너무너무 예뻐요.
아, 네.
아니, 근데 이게 진짜 감귤이죠?
네네. 네, 맞습니다.
어머, 그럼 이 감귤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아, 네. 이 감귤은 하례 조생이고요. 이게 팔당 청정 지역에서 저희가 재배하는 거라 신선하고 맛도 괜찮습니다.
광주시 한복판에서 감귤을 키울 생각을 하셨는지 궁금해요.
아, 저희가 이제 토마토를 좀 키우고 있어요. 이제 토마토를 계속 한 15년 이상을 심다 보니까 연작 피해도 있고, 그리고 이제 병충해도 심하다 보니까 이제 우리 애기 아빠랑 대체 작물로 뭐를 할 수 있을까 이렇게 고민하고 있다가 이제 농업기술센터에서 감귤 지원 사업이 있더라고요.
대체작물을 고심하다가 농업기술센터에서 감귤 사업을 지원받아서 시작했다고 합니다. 몇 년을 정성스레 키운 끝에 올해 처음으로 생산 판매를 시작했는데요. 귤은 직판장이나 로컬푸드 매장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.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감귤 따기 체험은 할 수 없지만요. 내년엔 직접 농장 체험도 가능하다고 합니다.
아, 익은 거는 일단은 빛깔이 이렇게 노랗게 선명하게 나와야 좋고요. 이렇게 보면은 반짝반짝 빛나잖아요. 그렇게 만져봤을 때 껍질이 얇고 이렇게 좀 반질반질한 게 맛있습니다. 이 가위를 이용해서 이렇게 잘 익은 귤을 꼭지 부분을 짧게 딱 따주시면 됩니다.
여기 이렇게 자르는 거 맞죠?
아, 조금 짧게 자르세요.
조심 조심.
짧게요? 네네.
짜자잔!
네.
생각보다 쉽죠?
저의 첫 감귤 수확입니다. 아니, 우리 대표님께서 또 이렇게 귤을 따주셨으니까 제가 또 맛을 안 볼 수가 없잖아요.
네네. 네, 드셔보세요. 네.
어머! 와, 향이 벌써부터 너무 좋은데요? 와! 너무 오동통해요. 자, 짠!
아우!
맛있죠?
너무 달고 시원하고 새콤하고 입에서 오도도도도독 막 터지는 기분이 들어요.
네. 네네.
너무 맛있다. 야, 너무 신선하지 않나요? 대박. 와.
귤향기가 입안에 쫙 퍼지면서 네.
네. 팔당호 기운을 받아서 자란 이 감귤.
네.
야, 너무 맛있어요.
네. <laughs> 저만이 맛있는 귤을 먹는 게 조금은 그러니까 우리 광주 시민들 오셔서 이 맛있는 귤 많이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맛있는 감귤 드시러 이곳으로 꼭 놀러 오세요.
놀러 오세요. <laughs>
아우, 맛있어.
네, 맛있어요.
<laughs>
너무 맛있어요.
앞으로 편님네 감귤 농사 응원하겠습니다.
좋아요. 하루에 감귤 몇 개나 드세요?
한 10개도 더 먹는 것 같아요. 배가 불러서 못 먹겠어요.
세상에 너무 부러워요.
네.
주머니에 있는 거 뭐예요?
귤이요.
귤 얘기하시는 거예요?
<laughs> 이거 언제 보셨지? 훔쳐갈 거예요. <laughs>
너른고을 알리고 달리고의 유한이었습니다. 안녕!